우리 사회에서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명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뉴스만 봐도 명분이라는 말이 굉장히 자주 등장해요. 예를 들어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명분이 무엇인지, 또 선거철이면 후보 단일화를 하는 명분이 무엇인지, 최근에는 동덕여대 때문에 시끄러운데 이 시위의 명분이 무엇인지, 이 명분에 대해서 따진 것들을 보면은 명분을 참 중요하게 우리 사회가 여기는 것 같습니다. 이 명분의 사전적인 의미는 어떤 일을 꾀할 때 내세우는 구실이나 이유인데요. 우리 사회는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는 사회이기 때문에 겉으로 내세우는 명분을 더욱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명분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잘못도 용서할 수 있는 잘못이 되기도 하고 절대 용서할 수 없는 잘못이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사람이 살아가는 데에는 명분이 참 중요합니다. 말하고 행동하는 명분이 분명해야 되고요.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의 정당성이 명분에 따라서 부여될 수가 있고 많은 사람들이 납득할 수 있는 옳은 말과 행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명분이 옳고 분명하다고 해서 그에 따르는 말과 행동이 다 인정받고 존중받고 옳지는 않습니다. 가만히 살펴보면 겉으로 드러나는 내세우는 명분과 달리 그 속에 숨은 진짜 의도는 전혀 다른 경우에 그런 것 같아요. 정말 하고 싶고 얻고 싶은 것은 따로 있는데 차마 그 속마음을 대놓고 드러내지는 못해서 겉으로는 그럴듯한 명분을 내세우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처럼 앞세우는 명분과 그 뒤에 있는 진짜 마음 사이에 차이가 있는 경우를 우리는 자주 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정치 성향을 떠나서 많은 사람들이 정치하는 분들에게 실망하는 부분도 이런 문제인 것 같아요. 선거철에 앞세우는 그런 공약들, 명분은 참 이상적이고 좋습니다. 어느 쪽이든. 다들 좋은 사회를 만들고 국민을 위한다는 명분을 내세우죠. 그런데 당선이 된 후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 정치인들에게 실망을 해요. 진짜 마음과 명분이 달라서 생기는 문제인 것 같아요. 그들이 내세운 명분대로 정말 좋은 사회를 위해서 또 국민들을 위한 정치를 한다면 자신의 생각과 좀 다를지라도 또 좀 아쉬운 결과가 나올지라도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실망하고 분노하지는 않을 텐데 애초에 명분과 다른 마음으로 정치를 하는 분들에게 사람들은 분노하고 또 실망을 하게 됩니다.
아주 흔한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도 이런 일들이 있어요. 어떤 제품을 구매하려고 할 때 제품을 홍보하는 광고를 보면은 그 제품을 참 사고 싶잖아요. 그죠? 광고를 보면 사람들을 더 편리하게 또 더 쉽게 더 좋게 하기 위한 제품이라는 그런 명분을 내세워요. 그런데 사실 진짜 그런 명분으로 제품을 만드는 회사는 없겠죠. 결국에 회사가 수익을 내는 것이 이 회사의 진짜 마음이기 때문에 제품을 구매해서 써보고는 속았다고, 광고에 속았다고 실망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처럼 겉으로 드러나는 명분과 속마음이 다른 경우를 우리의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더 심각한 문제는요, 이러한 명분과 진짜 마음과의 차이가 우리의 신앙생활의 현장에서 나타날 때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한다는 명분을 앞세우고 속마음으로는 다른 것을 채우고자 하는 것. 신앙생활에서의 명분과 진짜 마음과의 차이가 있다면, 명분과 마음이 다르다면 아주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자주 부딪혀야 했던 문제, 그리고 늘 주의하라고 가르쳐 주셨던 문제가 바로 이 문제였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의 관계에서 이 문제들을 자주 접하게 되셨고 가르침을 주셨어요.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부딪힌 문제의 장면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중 몇 명이 예수님께 물었어요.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습니까? 당시의 모든 유대인들은요, 장로들의 전통에 의해서 음식을 먹기 전에 손을 씻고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는 물을 뿌리고 또 잔과 그릇을 씻는 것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규칙들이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왜 모든 사람들이 잘 지키는 이 장로들의 전통을 예수님의 제자들은 지키지 않느냐고 따져 묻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이었을까요? 본문 6절, 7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 입술로는 나를 경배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외식하는 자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지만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멀다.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하는 자다라고 말씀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당신의 제자들이 이 전통을 왜 안 지키느냐고 한마디 물었다가 아주 호되게 혼이 납니다. 질문 하나 했을 뿐인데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하는 자라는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굉장히 모욕적이고 심한 말을 듣는 거예요. 사랑의 예수님이신데 왜 이토록 질문 하나에 지나치다고 생각될 만큼 호되게 호통을 치시고 단호하게 반응하셨을까요? 모든 유대인들이 지키던 이 장로들의 전통은 하나님의 백성이 스스로를 정결하게 해서 경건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더욱 잘 섬기고자 제정한 규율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장로들의 전통의 명분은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의 계명을 더욱 잘 지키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느냐고 물을 만한 옳고 분명한 명분이 있었던 거예요. 실제로 그들은 이 좋은 명분을 갖고 장로들의 전통을 아주 잘 지켜서 백성들에게 존경도 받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명분만을 보시지 않았어요. 사람과 달리 외모를 보시지 아니하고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겉으로 드러난 그들의 명분 아래 감추어진 그들의 속에 있는 진짜 의도, 그들의 마음을 보셨던 겁니다. 그리고 이 문제의 핵심을 짚으시기 위해서 본문 뒤에 이어지는 9절부터 13절에서 고르반 이야기를 하셔요. 이 고르반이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섬기겠다는 좋은 의도, 옳고 분명한 명분으로 만든 또 하나의 장로들의 전통입니다. 하나님께 바친 제물은요, 다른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할 수 없다는 그런 전통이에요. 하나님보다 다른 어떤 것을 높이지도 않고 오직 하나님만 우선하고 높이려는 신앙에서 시작된 아주 좋은 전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좋은 명분으로 시작한 고르반을요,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악용을 했냐면요, 부모를 물질적으로 섬겨야 되는, 부모를 부양해야 되는 상황에서 자기가 부모를 섬기기 싫고 또 부담이 될 때, 부모를 부양하기 싫을 때 자신의 재물은 하나님께 드린 것이다, 이것은 고르반이다 라고 말하면서 부모를 돕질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재물이기 때문에 부모를 도울 수 없다라고 말하고 부모를 섬기지 않는 일들을 그들이 했습니다. 부모를 섬기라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고 그것을 고르반을 통해, 전통을 통해 정당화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이 고르반 전통이 좋은 명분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진짜 의도, 이 마음과 명분이 너무나 달라서 예수님께서는 이 전통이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렸다고 말씀합니다. 결국 너희 마음은, 너희의 속마음, 진짜 마음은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섬기겠다는 것이 아니라 부모를 공경하기 싫은 것이 아니냐. 마찬가지로 왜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느냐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질문은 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키지 않느냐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속마음, 진짜 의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책잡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문제 삼기 위한 것이 아니냐. 더 나아가서 너희들의 전통을 지키는 그 신앙생활이 명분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진짜 마음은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높이고 자기가 존경받고 싶은 것이 아니냐. 너희의 권력, 명예, 재산을 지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그들이 가진 문제의 핵심을 예수님께서 짚으시는 겁니다. 겉으로 드러난 옳고 분명한 명분, 또 실제로 그렇게 행동을 잘 한 것과 달리 속에 있는 그들의 진짜 마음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이 내게서 멀도다라고 하셨고, 마음이 멀기 때문에 그들이 나를 헛되이 경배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의 신앙생활은 어떤가, 나의 목회는 어떤가 돌아보게 됐어요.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은 어떠신가요? 먼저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에 명분이 바르게 분명하게 서 있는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꾸준하게 하긴 하는데, 내가 내 입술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긴 하는데, 내가 천국 간다고 말을 하긴 하는데 명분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세우지 않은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더욱 정당하고 옳고 건강한 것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신앙생활에 명분도 분명하게 세우고 점검해야 됩니다. 사실 이 점에서만큼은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배울 필요가 있어요. 그들의 마음이 문제였던 것이지 그들에게 명분만큼은 아주 옳고 분명한 것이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그들의 명분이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억해야 되는 분명한 우리의 명분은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동일해요. 그리고 그 계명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의 명분, 목적이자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단지 교회 생활을 말하는 것이 아님을 잘 아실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모든 삶은 예배이자 신앙생활이에요. 교회에서의 섬김과 예배뿐만이 아니라 가정에서의 생활, 또 이웃이나 친구와의 관계, 또 일터에서의 생업까지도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의 명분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 명분을 분명하게 세우는 것조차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명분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임을 망각하고 직업의 명분은 돈을 많이 벌기 위함이고 가정의 명분은 그저 내 삶의 안정감을 누리기 위함이고 친구 관계의 명분은 내가 즐겁기 위함이 되어버리고 교회에 오면 그제서야 그나마 하나님을 좀 찾을까 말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 시민으로서 세상과 다른 명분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무슨 일이든지 언제 어디서든지 늘 우리의 말과 행동의 명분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되어야 합니다. 이 명분을 분명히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지만 그리스도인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 명분만으로 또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통해서 우리는 배웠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명분과 속에 있는 우리의 마음을 일치시켜야 돼요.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해야 하는 겁니다. 그렇지 못한 문제, 명분과 마음이 다른 문제를 예수님께서는 결코 가벼운 문제로 여기지 않으셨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보면 우리는 두려운 마음까지도 가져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인데 이 우리 마음이 우리 마음대로 되지가 않죠. 명분을 바로 세우는 것도 쉽지 않은데 마음까지 그 명분을 따라가는 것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어려움을 아시고 사람의 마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이 본문 말씀 바로 이어지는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15, 16, 21, 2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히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21절입니다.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손을 잘 씻는 전통을 강조했던 그 바리새인들에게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마음이 얼마나 더럽냐면요, 세상에 안 좋은 것들이 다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음란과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이 우리 마음이 가진 특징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악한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진리인지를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의 마음이 더러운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명분과 우리의 마음을 일치시키는 게 쉽겠습니까? 저도 목회를 하면서 제가 드러내는, 겉으로 말씀드리는 명분과 속에 있는 나의 마음이 참 많이 다르다는 것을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개척을 하면 개척교회가 가장 중요한 것은 전도잖아요. 그죠? 저도 개척을 하고 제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전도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기회가 닿는 대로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교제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세운 전도의 방법은요, 예전에 많은 교회들이 했던 방법과는 조금 다릅니다. 예전에는 길거리 나가서 전단지나 선물도 나눠주고, 또 길거리에서 찬양도 하고, 또 예수님 믿으시라고 한마디 말도 전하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는 일단 교회에 나와라, 이 자리에 앉혀놓는 것, 이렇게 전도를 많이 했어요.
저는 이제부터 앞으로의 시대는 좀 다른 방법의 전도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전과 달리 요즘에는 교회와 그리스도인에 대한 좋지 않은 인식과 또 감정들이 있기 때문에 직설적으로, 직접적으로 예수님을 전하고 강권하는 것보다 좋은 관계를 가지면서 우리의 삶을 통해 그리스도인의 삶을 보여줌으로써 그들이 그리스도인에 대해 궁금해할 수 있도록 하고 예수님에 대해 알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부담을 주지 않고 그들이 궁금해하고 물어올 때까지 복음에 대해 한마디 말도 꺼내지 않고 계속해서 그저 섬기면서 기다리면서 전도를 하고 있어요. 제가 전도의 방법에 대해 이렇게 결정을 한 것은 제 경험과 또 성향도 큰 것 같아요. 저도 한때 교회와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굉장히 큰 거부감과 또 적대감이 있기도 했었고, 적극적으로 다가오면 저는 거부감을 좀 느끼는 성향이라서 실제로 교회 생활을 할 때도 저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분들이 있거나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봉사하고 헌신할 것을 강요를 하면은 저는 늘 도망다니는 사람이었어요. 오히려 더 멀어지려고 하고 심지어 그것 때문에 교회를 옮긴 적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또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이 마음을 움직여 주실 때 스스로 참여도 하고 또 헌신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제 경험과 또 성향대로 전도를 할 때도 상대방이 부담스럽거나 거부감을 느낄 만한 말과 행동은 하지 않으려고 하고 또 하나님의 때를 기도하며 기다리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벌써 그렇게 전도를 한 지가 1년이 다 돼가는데요. 요즘 좀 생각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물론 저의 이런 전도 방식이 정답은 아닐지라도 틀렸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왜 생각이 많아지냐면 제가 겉으로 내세운 이 명분과 나의 속마음이 진짜 정말로 일치하는 것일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고민이 좀 많아졌어요. 내 마음이 정말 내가 내세운 명분과 같이 전도 대상자를 사랑하고 인내하며 배려하는 마음일까? 정말로 그들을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해 내가 간절히 세운 또 실행하고 있는 방법일까? 어쩌면 내 마음이 내가 내세운 명분과 달리 그저 불편한 일을 안 만들고 싶은 마음, 괜히 예수님과 복음에 대한 얘기를 꺼냈다가 상대방과 관계가 좀 어색해지지 않을까 하는 마음, 내 성향대로 내가 편하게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아닐까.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도 명분과 마음이 다르다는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다는 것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이처럼 연약하고 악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명분과 마음이 달라질 때가 많습니다. 때로 나의 편함이, 나의 유익이, 나의 자랑이, 나의 말과 행동의 진짜 의도, 마음일지도 모릅니다. 심지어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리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갖고 하나님께 더 나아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 아니라 그저 내 유익과 나의 만족을 위한 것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늘 우리의 마음이 명분과 엇나가고 있지 않은가 돌아보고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악한 마음을 어떻게 지켜낼 수가 있을까요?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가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우리 마음에 얼마나 악한 것이 많은지 좀 전에 배웠듯이 우리는 스스로 그 악함을 제어하고 우리 마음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해야 합니다. 지켜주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교회에서의 섬김과 예배, 또 가정에서의 생활, 이웃과의 친구와의 관계들, 일터에서의 생업의 명분은 무엇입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의 명분은 각각의 상황과 장소에 따라 다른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모든 말과 행동에 그리스도인의 명분을 바르게 세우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옳고 명확하게 세운 그 명분에 우리의 악한 마음을 숨기고 행동을 정당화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그 명분에 합하도록 애쓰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명분과 우리의 마음이 같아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실 수 있도록 늘 감사와 기도가 넘치는 우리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